안녕하세요. 이유 있는 영상의 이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갤럭시 S20 울트라를 받아왔는데요. 이게 사진이랑 동영상 기능이 지금 엄청나게 좋다라는 평들이 많은데 제가 이걸 갖고 오늘 한번 동영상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델로 도와줄 동생 이슬이가 왔는데 간단하게 한번 인사 한번.
네, 오늘 촬영을 도와드릴 모델 김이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얼굴이 너무 작으니까 비교돼?
거기가 딱 맞지.
미쳤네. 갤럭시 S20 울트라를 썼을 때 어떤 영상의 컨텐츠가 나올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촬영을 이제 하시게 되면 핸드폰에 일반 동영상 촬영 모드와 프로 동영상 촬영 모드가 있는데, 프로 동영상 촬영 모드는 모든 값들을 내가 다 수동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반 동영상 촬영 모드 같은 경우는 거의 풀 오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비교 영상에서 보시면 어두운 공간을 예로 들었을 때 기본 동영상 모드로 찍게 되면 어둡기 때문에 영상을 굉장히 밝게 올려줘요. 그러면 당연히 노이즈가 끼게 될 수도 있고 내가 생각했었던 무드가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프로 동영상 모드를 찍게 되면 어두운 공간에서 나만의 어둡게 찍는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고, 밝은 공간에서도 나만의 스타일로 밝은 느낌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런 느낌들을 조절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점. 일반 동영상 모드에서는 8K랑 4K 그리고 full HD까지 원하는 화질을 골라가지고 촬영할 수 있는데, 프로 촬영 모드에서는 이제 8K는 지원이 되지 않으시고 4K랑 full HD만 지원이 되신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8K 촬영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을 조절할 수가 없이 24프레임을 고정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가다 보니까 전문 편집 장비로 이렇게 편집을 진행을 하는데, 전문 편집 장비에서도 8K는 좀 무거운 편에 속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찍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일반 사람들이 8K로 촬영을 하게 되면 과연 편집이 가능할까? 제가 볼 때는 아직 대중적으로는 8K를 활용하기에는 쉽지 않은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다만 핸드폰 촬영에서 8K를 지원을 한다라는 그 기술력은 정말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광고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이 100배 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제가 광고를 딥하게 안 봤지만 100배 줌은 사진 촬영에서만 가능합니다. 저 사실 영상에서도 되는 줄 알았어요. 사진에서만 100배 줌 촬영이 가능하고 동영상 모드에서는 10배 줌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근데 테스트를 해본 결과 사진 촬영에서도 100배 줌은 현실적으로 쓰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에 관련해서는 영상 또한 10배 줌도 현실적으로는 동영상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화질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촬영했던 모드는 1배, 2배, 4배까지 촬영을 해봤는데 4배까지가 약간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좀 더 확실한 화질을 원하신다면 저는 4배도 조금 화질이 떨어진다 생각을 하고 4배보다는 2배까지가 실질적으로 화질 저하 없이 쓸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슈퍼 스테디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들고 찍으실 때 이 흔들림을 방지를 해주는 역할인데, 주변에 많이 보셨던 짐벌, 그 짐벌이라는 특수 장비가 없이 그냥 핸드폰 자체적으로 짐벌에 대한 기능을 담아준 기능이에요. 되게 혁신적인 기능이죠. 저도 한번 써봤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 또한 프로 모드에서는 안 돼요. 일반 동영상 모드에서만 지원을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full HD에서만 되고 4K나 8K에서는 지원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일반 동영상 모드에서도 full HD 기본 프레임에서는 가능한데 full HD 60프레임에서는 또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즉 슈퍼 스테디 모드를 쓰면서 슬로우 모션 촬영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렌즈에 대한 화각 사이즈는 슈퍼 스테디 모드를 설정을 하면은 이 삼성 갤럭시 S20 울트라에서 설정해둔 두 가지 사이즈에서만 촬영이 가능합니다. 좀 넓은 사이즈, 조금 더 타이트한 사이즈, 여기 딱 정해진 앵글에서만 촬영을 할 수가 있고 내가 임의로 사이즈를 좀 조절할 수 없다는 아쉬움이 있는 기능인 것 같아요. 삼성 핸드폰에 진짜 큰 아쉬움을 느꼈던 게 8K 촬영 시에는 기본으로 24프레임밖에 설정이 안 되더라고요. 4K 촬영이나 full HD 촬영의 경우에는 기본으로 쓰시면 30프레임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물론 양식들을 보시면 60프레임으로 설정을 할 수 있지만 고프레임을 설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기본 프레임은 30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게 되어 있는데, 아이폰은 내 기억에 24프레임이랑 30프레임에서 골라가지고 찍을 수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24프레임은 영화같이 나온다, 24프레임 영상이 좀 더 고급스럽다. 근데 핸드폰 촬영에서는 기본이 30프레임으로밖에 설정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일단 피킹 서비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촬영을 할 때 피사체에 내가 초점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에 대해서 색깔로 표시를 해주는 기능들이거든요. 이 기능이 S20 울트라에서는 일반 동영상에서는 당연히 피킹 서비스가 되지 않고 프로 모드에서는 피킹 서비스가 되고 있는데, 이것조차도 full HD에서는 피킹 서비스가 되고 4K에서는 피킹이 안 되더라고요. 이건 뭐 제가 설정을 잘못한 건지 혹은 뭐 버그인 건지 아직 펌웨어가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촬영을 하면서 좀 당황했었던 기능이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사진 전문가가 아니고 영상 전문가다 보니까 영상에 대해서 이제 전문적으로 좀 파봤던 것 같아요. 제일 아쉬운 부분들은 8K, 4K, full HD 혹은 프레임을 기본으로 하냐, 프레임을 60프레임을 두냐, 이런 등등등등 상황에 따라서 이 기능을 쓸 수가 없고 이 기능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기본 동영상 모드냐 프로 동영상 모드냐에 따라서 이 기능을 쓸 수가 있고 이 기능을 쓸 수가 없고, 이런 것들이 일관적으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모든 기능들이 다 제각각 나눠져 있더라고요. 헷갈려요. 쓸 수 있는 방식들이 다 달라기 때문에 이 굉장히 아쉽다고 느낍니다. 일반 동영상 모드에서는 새로운 기능들이 생겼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쓰고 있는 제 실제 핸드폰도 S10 플러스라는 모델을 쓰고 있는데 프로 모드에서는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이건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물론 핸드폰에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간 거는 대단한 기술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아직은 미러리스나 DSLR을 대체해서 찍기에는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지 않나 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앞으로 좀 빠른 미래에는 미러리스나 DSLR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핸드폰 촬영 시대가 올 거라는 가능성을 본 것 같기는 해요. 아무쪼록 이 영상이 끝나고 뒤에 나오는 광고에서는 제가 슈퍼 스테디나 8K를 촬영하지 않고 기본 프로 모드 동영상으로만 찍은 영상이다 보니까 다음번에 제가 핸드폰 촬영으로 영상을 잘 찍는 방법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유있는 영상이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설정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안녕.